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12년 전에 비엔나에 처음 왔을 때 저에게 가장 좋은 기억으로 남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그곳은 비엔나에서 가장 오래된 레스토랑인 Griechenbeisl입니다. Griechenbeisl 레스토랑은 1447년에 개업을 해서 500년이 넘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500년이 넘는 전통만큼 다양한 사연을 가지고 있는 레스토랑인데요. 특히 이곳에는 마크 트웨인 룸이 아주 유명합니다. 이곳 레스토랑은 다양한 룸이 있는데요. 마크 트웨인 룸은 500년 동안 이곳에 들린 유명 인사들의 친필 사인이 방 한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모차르트, 베토벤, 찰리 채플린, 파바로티, 마크 트웨인 등 우리가 아는 유명 인사들의 서명이 벽면에 가득합니다. 12년 전 저는 이곳을 미리 예약을 한 후 마크 트웨인 룸에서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당시에는 서비스도 너무 좋았고 음식을 즐기며 벽면 가득한 유명인들의 서명을 보는 재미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좋았던 기억을 다시 만끽하기 위해 Griechenbeisl에 미리 전화 예약을 하고 다시 방문을 했습니다. 조이 슐렌 가이드는 저 조이가 맛, 재료, 편의성, 친절도, 분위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스마일 1개부터 5개까지 점수를 매깁니다. 스마일 5개를 받으시면 그야말로 완벽한 맛집이 되겠죠. 식당을 도착하니 예전 모습 그대로입니다. 종업원에게 마크 트웨인 룸에서 식사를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종업원이 예전과는 다른 이상한 소리를 하더군요. 마크 트웨인 룸은 다른 방이 손님들로 다 꽉 차야 입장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일부러 마크 트웨인 룸에 가려고 일찍 왔는데 다른 방이 손님으로 가득 찰 동안 기다리란 겁니다. 다른 방이 다 꽉 차면 마크 트웨인 룸에 입장을 시켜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른 방에서 일단 먹으면 마크 트웨인 룸은 잠깐 구경시켜주고 사진도 찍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다른 방이 꽉 안 차면 마크 트웨인 룸은 입장 못할 수도 있는 겁니다. 마크 트웨인 룸 입장이 복불복인 시스템이 된 겁니다. 그렇다면 굳이 이곳에서 식사를 할 필요가 없죠. 솔직히 여기서 식사해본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음식 별로입니다. 그나마 서비스와 전통적인 특이점을 즐기려고 찾는 식당인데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굳이 여기서 비싼 돈 내고 식사할 이유가 없죠. 여기가 식사 비용도 다른 레스토랑보다 훨씬 비쌉니다. 그런데 비싼 돈 내가며 식사하다가 잠깐 방구석 구경하는 식의 서비스는 저에게는 정말 최악입니다. 그래서 저는 식사를 그냥 포기했습니다.
마크 트웨인 룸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12년 전 찍었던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마크 트웨인 룸은 테이블이 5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방이고요. 벽면과 천정에 유명 인사들의 친필 사인이 가득합니다. 식사를 하는 도중에 종업원이 들어와서 사인에 대해 설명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식사를 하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이 공간을 상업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너무 이해도 안 되고 맘에도 안 듭니다. 오히려 미리 일찍 예약한 사람에게 입장을 허락해야 되는 게 아닌가요? 다른 방이 다 차고 다른 방에 들어갈 공간이 없을 때 입장하는 복불복 방식이라니, 이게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도 혹시 이 방에 들어가고 싶으면 일단 예약은 하고 방문하시되 마크 트웨인 룸에 입장이 안 된다고 하면 굳이 여기서 식사하지 마세요. 여기보다 맛있는 식당은 널렸습니다. 오늘 조이슐랭 가이드 스마일 점수는 2개를 드립니다. 과거의 기억은 스마일 점수 4개 이상이었는데 이번에 2개로 깎였습니다. 여기 음식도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맛있는 편이 아닙니다. 여긴 전통을 즐기고 서비스를 즐기러 가는 곳이지 음식 맛을 즐기려고 가는 곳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서비스를 받을 수 없다면 굳이 방문할 필요가 없겠죠. 잠깐이라도 마크 트웨인 룸을 구경하고 싶은 분이라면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